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as the wind blows,
안녕하세요. 살롱드루시 렉스 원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그런 상황인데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 점은 아시다시피 제가 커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이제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제 샵에서 서울에서만 커트 수업을 진행을 했던 걸 이번에 지방에서도 많이 이제 교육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시간도 그렇고 여유도 안 되고 해서 좀 미뤄왔었는데, 그리고 지방에서 또 서울까지 교육하러 받으러 오시기가 너무 힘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번에 지방 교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7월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지방 교육이 시작되는 지역은 첫 번째 부산을 시작으로 해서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제주도, 요렇게 제 고향이 마지막인 제주도까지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는 제가 총 4작품을 진행을 했었어요. 롱헤어, 미듐헤어, 보브단발, 숏커트 총 4작품을 했는데 선생님들이 항상 아쉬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뭔가 교육을 하고 나면 항상 아쉬운 부분도 많이 남고 더 가르쳐 드리고 싶고 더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요번 찰나에 4작품에서 추가 4작품을 더 선정을 해서 총 8작품 교육을 시작을 할 겁니다. 이제 7월부터는. 그리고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커트라는 거는 그렇잖아요. 라인, 전대각인지 후대각인지, 아니면 direction, 앞으로 당길 건지 뒤로 당길 건지, elevation, 각도를 낮게 줄 건지 높게 줄 건지, 그리고 웨이트 포인트를 어느 쪽에 설정을 할 건지에 따라서 어떤 스타일들이 다 나오겠죠. 무분무분하게. 거기에 플러스 graduation을 넣을 건지, 레이어를 넣을 건지, 이거는 elevation에 해당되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저는 뭐 그런 좀 어려운 커트보다는 제 교육 스타일은 커트 형태선의 이해, 그리고 뭐 두상의 이해, 그리고 바디 포지션의 중요성, 그리고 체크컷의 중요성, 뭐 요런 것들을 좀 <clears throat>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해를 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알고 계셔야 손님들이 이제 샵에는 다양한 손님들이 방문을 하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손님 이미지에 맞게끔 여러 가지 스타일을 제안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손님들이 어떤 스타일을 해달라고 했을 때 좀 막히지 않게 커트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에요, 제 교육은. 그래서 총 8가지 스타일이지만 모든 방법을 다 사용을 합니다. 네. A-line 섹션, V-line 섹션, horizontal 섹션, 뭐 세로 섹션, 가로 섹션, 뭐 다 씁니다. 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커트 교육을 어렵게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다 샵에서 쓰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이해를 시켜 드리고자 여러 가지 패턴으로 이제 자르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볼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 커트 교육이 아주 어렵거나 뭐 복잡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경력, 나이 상관없습니다. 이제까지 경력이 없으셨던 선생님들도 굉장히 잘 따라와 주셨고, 제가 잘 지도해 드렸고, 또 이미 경력이 많이 있으시더라도 그런 경력이 많이 있으시더라도 익숙지가 않았던 커트 패턴이라든지 이런 뭐 노하우라든지 그런 것들을 또 많이 배우고 가셨고, 그래서 아마 제 교육 8가지 스타일 작품을 공부하시게 되면 좀 더 확실히 자기 개발이 되실 거라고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준비를 많이 해서 최대한 제 모든 걸 공유하겠습니다. 이미 신청해 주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지방에서 교육을 하게 되면 꼭 사전 연락을 달라고 했던 선생님들도, 기다리셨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미 벌써 신청을 많이 주신 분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 수업 인원, 클래스 인원은 10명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고 저랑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조금 일찍 신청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방교육은 올해는 아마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계속 할지 안 할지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고요.
이번 교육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준비를 좀 많이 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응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7월에 시작하는 지방교육 때 선생님들 만나 뵙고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is a sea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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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seaside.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Blue, blue, the water and sky, the water and sky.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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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ater and sky, the water and sky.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is a sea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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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seaside.
Dope my beat.